셀럽병사의 비밀, 명콤비 이찬원, 이낙준이 만들어내는 예능과 의학의 절묘한 시너지. 셀럽병사의 비밀이 방송될 때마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연예계와 의학계를 아우르는 독특한 콘셉트로 기존 예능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이찬원과 이낙준이라는 특별한 콤비가 있다. 가수이자 예능인으로 사랑받는 이찬원과 흉부외과 전문의 이낙준이 함께 만들어내는 케미스트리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감동과 재미, 그리고 신뢰를 모두 안겨주고 있다. 이찬원, 친근한 병사로 프로그램에 온기 불어넣다. 이찬원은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군 복무 경험을 녹여내며 시청자들과 밀접하게 소통한다. 그는 자신만의 인간적인 시선으로 병사들의 고민과 사연을 전하고, 때로는 동생 같고 때로는 친구 같은 태도로 출연자들과 공감대를 형성한다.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반응은 병역 문화와 건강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프로그램의 생동감을 더한다. 그는 단순히 MC의 역할을 넘어서 실제로 병사들의 입장에서 질문하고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대신 전달하는 대변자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 특히 연예인 출신 병사들이 겪는 심리적 어려움이나 군에서의 생활 적응 문제를 민감하면서도 세심하게 다루며 현실감을 더해주는 점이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낙준, 전문성으로 프로그램의 신뢰도 높이다. 이찬원의 따뜻한 진행이 프로그램의 정서를 담당한다면 이낙준은 전문 지식으로 그 중심을 단단히 지탱한다. 서울대학교 병원 흉부외과 출신으로 잘 알려진 이낙준은 방송에서도 실력을 아끼지 않는다. 출연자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분석하고 의학적 관점에서 병역 내 다양한 건강 이슈를 설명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특히 그는 복잡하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의학 정보를 쉽게 풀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 단순한 진단이나 설명을 넘어서 병사들이 실제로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군대라는 특수 환경이 신체와 정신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구체적 사례를 통해 전달한다. 이로 인해 셀럽병사의 비밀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교육적 가치까지 담아내는 데 성공하고 있다. 예능과 의학, 서로 다른 영역의 시너지. 셀럽병사의 비밀이 독보적인 프로그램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이처럼 상반된 분야의 절묘한 조화에 있다. 예능은 대중의 흥미를 자극하고 의학은 현실적인 통찰을 제공한다. 이 두 요소가 이찬원, 이낙준 콤비를 통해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있다. 실제로 매회 방송되는 에피소드에서는 각기 다른 셀럽 병사들이 등장해 그들의 고충과 건강 문제를 털어놓는다. 때로는 우울증이나 불면증 같은 정신적 문제부터 피부 트러블이나 위장장애 같은 신체적인 이슈까지 다양한 사례가 다뤄진다.
이때 이찬원은 병사의 감정에 집중하며 공감을 이끌어내고, 이낙준은 그 감정의 근본적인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 이 조화는 시청자들에게 보는 재미와 알아가는 가치를 동시에 제공한다. 진정성 있는 콘텐츠의 큰 호응. 방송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셀럽병사의 비밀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정말 유익한 프로그램이다. 병사들의 속사정을 제대로 알게 됐다. 이찬원의 공감 능력이 놀랍다. 이낙준 교수님 설명 너무 쉽고 좋다 등 호평이 끊이지 않는다. 시청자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현실적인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고 있다는 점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 또한 군 복무 중이거나 복무를 앞둔 청년들은 물론 가족을 군에 보낸 이들 사이에서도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다. 병사의 건강과 복지를 조명하는 소재 자체가 드문 상황에서 이 프로그램은 그러한 공백을 채워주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제작진의 기획력도 빛을 발하다. 셀럽병사의 비밀은 단순히 유명인을 출연시키는 데 그치지 않는다. 철저한 사전 조사와 실제 군 병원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매회 에피소드가 구성되어 있다. 각 사례마다 시청자의 눈높이에 맞춘 연출이 돋보이며 자극적인 요소 없이도 흥미롭게 이야기를 풀어가는 힘이 느껴진다. 병역 내 보건 문제라는 주제가 자칫 무겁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만큼 제작진은 균형감 있는 편집과 구성을 통해 시청자의 접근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 또한 병사뿐만 아니라 군 의료 관계자와 가족 등 주변 인물들의 시선까지 함께 담아냄으로써 이야기의 입체감을 살린 점도 인상적이다. 이런 시도는 군복무를 둘러싼 다양한 이해관계를 반영하고 있으며 방송의 깊이를 한층 더해준다. 앞으로의 기대. 셀럽병사의 비밀은 이제 단순한 예능이 아닌 사회적 가치를 담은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병역 내 보건 문제는 민감하면서도 반드시 다뤄져야 할 이슈인 만큼 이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을 이끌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이찬원과 이낙준이라는 두 명의 중심축이 만들어내는 조화는 프로그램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든다. 둘의 호흡은 회차를 거듭할수록 자연스러워지고 있으며 그만큼 시청자들의 신뢰도도 높아지고 있다. 이들의 활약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지 기대가 모인다. 방송 콘텐츠가 점점 더 자극적이고 빠르게 소비되는 시대에 셀럽병사의 비밀은 느리지만 묵직한 감동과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이 프로그램이 주목받는 이유이며 계속해서 이어져야 할 이유다.